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리즘 토의판은 넣어주세요.
물방울이
네. 네. 자, 우리가 함께 세웠던 가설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의 가설은 입증되었습니까?
네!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규범이?
네, 직접 관찰해 보았기 때문입니다.
네, 직접 관찰한 결과 무엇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까? 형민이?
네, 규범이의 말에 보충하겠습니다. 잎이 없는 식물은 물방울이 차 있지, 거의 차 있지 않았는데 잎이 있는 식물은 물이, 물방울이 차 있었습니다.
네, 그것을 통해 물방울은 어디에서 생겼을 것이다? 잎에서 생겼을 것이다 라고 하는 우리의 가설은 입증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관찰한 결과를 과학적인 용어로는 무엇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이것에 대해 활동 삼에서 조금 더 깊이 함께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식물의 잎에서, 아, 물방울이 잎에서 생기는 현상을 우리는 식물의 증산작용이라고 합니다. 무엇이라고?
증산작용.
네, 식물의 식물의 증산작용은 우리 친구들이 실험을 통해 알아본 바와 같이 식물의 어디에서? 한 목소리로 식물의 잎에서, 식물의 잎에서 무엇이 빠져나가는 현상입니까? 무엇이 빠져나오는 현상? 정훈이?
네, 물입니다.
그렇습니다. 식물의 잎에서 물이 빠져나오는 현상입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함께 탐구해 봅시다. 식물의 잎 중에서도 특히 어느 부분을 통해 물방울이 빠져나오는 것일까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잎의 구조를 잘 떠올려 봅시다. 규범, 아, 규범이가 아니라 동현이.
네, 잇몸인 것 같습니다.
잎몸이요. 잎몸에서 조금 더 들어가 봅시다. 잎몸 안에는 바로 무엇이 있어요? 우리가 직접 현미경으로 관찰도 해봤죠. 현지.
네, 잇맥인 것 같습니다.
잎맥이었습니다. 무엇을 관찰했습니까? 우리가 백 배 확대해서 본 것이 있었죠. 성진이.
네, 기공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식물의 잎에서 나오는 물방울은 잎 중에서도 특히 어디? 기공을 통하여 빠져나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한 가지 궁금함이 생겼어요. 우리 교실 안에 가지, 뭐 토마토, 고추, 딸기 식물을 키우고 있죠.
네.
근데 여러분은 저 잎에서 물방울이 송골송골 나오는 것을 매일매일 관찰합니까?
아니요.
왜 잎에서 물이 빠져나온다고 했는데 우리는 그것을 관찰할 수 없을까요? 사 학년 때 배운 물의 또 다른 형태를 잘 생각해 봅시다. 윤정이?
네, 수증기로 증발되기 때문입니다.
물에 보, 눈에 보이지 않는 무엇의 형태로?
수증기.
물의 또 다른 형태인 무엇이 있었습니까? 민경이?
네, 기체입니다.
기체로 빠져나오는 바로 수증기가 있었죠. 우리가 매일매일 물방울이 나오는 것을 관찰할 수 없는 까닭은 식물의 잎, 기공에서 물이 무엇으로?
기체.
기체의 형태인 무엇으로?
수증기.
수증기로 빠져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식물의 증산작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식물의 잎 기공에서 물이 수증기로 빠져나오는 현상.
그렇다면 잎에서는 물이 수증기의 형태로 빠져나가죠. 그럼 잎은 부족해진 수분, 물을 보충하기 위하여 어떻게 잎에 부족해진 수분을 보충하기 위하여 식물은 어떤 작용을 하게 될까요? 현준이?
네, 흡수작용입니다.
어디에서? 다제?
네, 뿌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식물 내의 물의 이동을 함께 정리해보면 어디에서 흡수한 물이?
뿌리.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줄기의 어디를 통해?
아래쪽.
줄기의 아랫부분에 있는 무엇? 물관을 통해 줄기의 윗부분으로 이동하고요. 줄기와 맞닿아 있는 잎으로, 잎을 통하여 잎에서 수증기의 형태로 물이 빠져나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관찰한 작은 크기의 식물뿐 아니라 우리가 길에 나가면 여러분의 키의 두 배, 세 배, 네 배가 넘는 큰 나무들도 보게 되죠.
네.
네, 그 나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잎에서 계속하여 물을 배출하고 있기 때문에 그 물을 보충하기 위하여 어디에서?
뿌리에서.
뿌리에서부터 잎의 방향으로 물이 계속 끌어올려지는 것이죠. 증산작용의 또 다른 역할은 뿌리에서 흡수한 물을 식물의 꼭대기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괜찮을까요?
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식물은 왜 이와 같은 증산작용을 하는 것일까요? 단순히 내뱉기 위해서? 함께 화면을 통해 좀 더 탐구해 보시죠. 자, 우리 학교의 사진인데요. 가와 나 중 어느 곳이 더 시원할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보경이?
네, 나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왜 나가 더 시원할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민섭이?
네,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단순히 그늘 때문에 나가 더 시원할까요? 다음 사진으로 좀 더 탐구해보죠. 자, <laughs> 여러분이 샤워를 하고 몸에 있는 물기를 다 말리지 않은 채 밖으로 나오면, 밖으로 나오면 시원함을 느낍니까?
네.
네. 이 현상은 물이 수증기로 바뀌는 현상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물은 수증기로 바뀔 때 주변의 온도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네.
자, 그렇다면 나무의, 나무의 경우에 어떨까요? 나무도 시원할까요? 나무의 잎에서는 증산작용이 일어납니다. 증산작용은 무엇을 무엇으로 바꾸어 배출하는 작용입니까? 유진이?
네, 물을 기체 형태인 수증기로 바꾸어 빠져나오는 현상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방금 전에 배웠습니다. 물이 수증기로 변화할 때 주변의 온도가 어떻게 된다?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제 왜 나무가 많은 숲에 들어가면 시원함을 느끼는지 이해가 됩니까?
네.
자, 숲에 들어가서 우리가 시원함을 느끼는 이유는 식물의 무엇 때문입니까? 전체 발표로 한번 들어갈게요. 식물의 어떠한 작용 때문에 우리는 나무가 많은 숲에서 시원함을 느낄까요? 전체 일어서.
네! 증산작용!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네.
오케이. 그래서 가와 나 중 더 시원한 곳은 나가 되는 것입니다.
나.
자, 우리가 오늘 함께 공부한 내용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제일 처음 함께 알아보려고 했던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민경이?
네, 물방울은 어디서 생겼을까입니다.
네, 물방울은 어디에서 생겼을지 우리는 모둠별로 가설을 설정해 보았습니다. 어떠한 가설을 세웠었습니까? 현지?
네, 물방울이 잎에서 생겼을까, 생겼을 것이다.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laughs> 네, 물방울은 잎에서 물이 생겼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을 위해 실험을 설계하였습니다. 무엇을 같게 하고 무엇을 다르게 하였습니까? 정근이?
네, 잎의 양을 다르게 했습니다.
잎의 양을 다르게 했고요. 그래서 잎이 하나는 있고 하나는 없고 같게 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수아?
네, 물의 양입니다.
물의 양 때문이었다. 효찬이와 규범이?
네. 식물의 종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산화 플라스크의 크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실험을 해본 결과 우리의 가설은 입증되었습니까?
네.
네, 입증되었습니다. 우리의, 우리가 관찰한 대로 식물의 잎에서 물이 수증기 형태로 빠져나오는 것, 우리는 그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전체 앉아서
증산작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숲에 들어가 시원함을 느끼는 까닭도 마찬가지로 무슨 작용 때문에? 식물의 증산작용 때문입니다.
시, 어, 질문 있는데요.
자, 네.
산림욕도 그걸 포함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까 동현이가 질문했던 내용이 있었죠. 동현이가 뭐라고 질문했냐면 나란히 맥으로 하면 어떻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기억납니까?
네.
자, 잎의 기공에서 수증 증산작용이 일어난다고 했죠.
네.
그렇다면 기공의 수는 나란히 맥과 그물맥 중 어디에 더 많이 있다라고 생각합니까? 그물맥인 식물들의 잎의 모양을 잘 생각해보고 나란히 맥인 식물들의 잎의 모양을 잘 생각해보세요. 효찬이?
네. 그물맥이 더, 그, 더 기공이 많을 것 같습니다.
왜?
어,
엄마? <laughs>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꼭 다시 생각해보세요. 현진이?
네, 잎맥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잎맥이 더 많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관찰하고 있는 식물을 가만히 보면 가지는 그물맥이죠.
네.
그리고 저 초록색인 오이도 그물맥이죠.
네.
그럼 대표적인 나란히 맥 식물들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현지?
네, 강아지 풀 잎이 있었습니다.
네, 강아지 또 성진이?
네, 소나무입니다.
네, 그 잎들을 잘 생각해 보세요. 잎의 모양이 그물맥인 경우에는 어떠합니까? 넓은 편인가요? 좁은 편인가요?
아. <laughs> 자, 왜 그물맥의 기공이 더 많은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오늘은